네, 여러분, 매드해터입니다. 오늘 해볼 것은 리아의 고리, 리아스훅의 유물. 이 게임에는 유물이 있습니다. 이제 어떤 거냐면은 게임이, 자, 보시다시피 제가 선글라스를 끼고 있죠. 원래는 기본적으로 이 게임에는 선글라스를, 캐릭터가 선글라스를 끼고 있지 않아요. 제가 알기로는 아마 여기서 껐다 켰다 하는 것 같은데 맞네요. 원래 이렇게 맨 얼굴이고 울면 이렇게 되는데, 이제 모든 유물을 다 모으고 클리어를 하게 되면은 선글라스를 낄 수 있게 됩니다. 자, 근데 그 유물의 위치가 어떻게 되느냐, 그것을 오늘 알아볼 건데, 이제 맨 처음에 위 바라보기를 설명해주면서 위를 바라보면 유물, 맵 곳곳에 네 개의 유물이 숨겨져 있습니다. 찾아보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렇습니다. 첫 번째 유물은 여기서 쉽게 얻을 수 있죠. 일단 시작하자마자 이렇게 바로 올라가는 방법도 있고, 아니면은 여기 진행해서 여기 옆에 조그만한 이 저 뻘건 뻘건 저거 타고 오면 되거든요. 여기서 이제 멀리 점프해서 그냥 좌클릭으로 놓으면은 도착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첫 번째 유물을 얻을 수 있습니다. 네, 여러분, 두 번째 유물의 위치입니다. 두 번째 유물의 위치는 이제 지붕 위로 올라와서 이걸 타고 옆으로 이동을 해줍니다. 원래라면 여기서 위를 올라가는데, 여기서 옆에 있는 빨간, 어, 빨간 돌을 걸어주시면은 여기 두 번째 유물이 있어요. 근데 이런 식으로 빠르게 먹을 수 있는데, 두 번째 유물을 먹는 방법이 하나가 더 있습니다. 뭐냐면은 그거는 좀 더 많이 가야 돼요. 예. 거기로 가서 설명하죠. 네, 네 여러분, 앞에 먹었던 두 번째 유물은 여기 보이는 이 보물상자, 이 구덩이 보이시죠? 여기로 내려가도 거기랑 똑같은 장소로 바로 가게 됩니다. 보통은 여기를 이용해서 먹는데, 방금 보여드렸듯이 네, 처음부터 그렇게 먹을 수 있, 아, 먹고 올라갈 수 있다는 점. 그러면 다음 유물로, 세 번째 유물로 가보죠. 세 번째 유물은 아마 많이 알지 않을까? 네, 여러분, 세 번째 유물의 위치입니다. 어, 게임을 그냥 정상으로 진행하다 보면은 가운데에 이렇게 커다란 용이 나오게 되는데요. 이 용이 세 번째 유물을 주는데, 어, 맞는 것 같아. 용 얼굴 위에 앞, 어, 용 얼굴 앞에서, 정확히 위치를 잘 모르겠네. 용 얼굴 앞에서 한번 울면은 유물을 주는 것 같아요. 근데 울면 주는 게 맞는지 아니면 그냥 가만히 서 있으면 주는 게 맞는지 모르겠는데, 아무튼 이렇게 세 번째 유물의 위치는 용 앞에서 눈물을 흘리면 줍니다. 아닐 수, 어, 어, 아닐 수도 있어요 하면 안 되지. 맞아요. 예. 해보시면 알 겁니다. 혹시나 제가 잘못된 정보를 전달했다면 유튜브 댓글에 써주시길 빌게요. 자, 그러면 네 번째 유물로 가봅시다. 네, 여러분, 마지막 유물의 위치는 이제 거의 이렇게 게임의 막바지까지 와야 됩니다. 게임의 막바지까지 와서 이 마지막 요 돌에 건 상태로 그대로 일직선으로 내려가면은 이렇게 마지막 유물까지 먹을 수 있습니다. 이게 마지막 유물 위치예요. 아마 이 게임 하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마지막 유물 위치를 모르셔서 유물을 다 못 모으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데, 이렇게 마지막 유물 위치까지 전부 다 알아보았습니다. 이제 깹시다. I wish it could be better. 됐어! 네, 여러분, 이렇게 모든 유물을 모아서 어, 리아의 고리의 모든 유물의 위치를 알아보았습니다. 유물을 다 모으고 깨면은, 네, 제가 시작할 때도 설명했죠? 선글라스를 얻을 수 있고요. 네, 이렇게 네 종류의 유물 모두 모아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엔딩은 뭐 바뀌는 점 없어요. 다음에는 뭐, 예. 다음에는 빅포고맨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!